자, 카인과 아미 이어서 삼 화. 어, 잠시만 제목을 보자. 너? 뭐지 이 여자는?
네가 아크니?
소녀.
안녕, 난 쉬엔카. 너랑 마찬가지로 하운드야.
안녕? 난 쉬엔카. 너랑 마찬가지로 하운드야.
실은 길드에서 너에 관한 얘기를 듣고 꼭 부탁할게. 어?
실은 길드에서 너에 관한 얘기를 듣고 꼭 부탁할게. 허?
이게 누구야? 신칸이야! 오랜만인데?
카인이 아는 사람이야?
카, 카인! 어째서 아크가 이런 카인 같은 녀석하고 같이 있는 거지?
이런 카인 <laughs> 같은 녀석.
아니, 이봐. 오랜만에 만났는데 고작 하는 말이 카인 같은 녀석이라니 실례잖아. 이래봬도 난 이 녀석과 수많은 역경을 함께 넘어온 베스트 파트너라고.
의뢰 한 개밖에 안 했는데 우리 같이.
그치, 아크?
어,
자객인가?
자객이라고?
그런 것 같아요.
이 녀석들 자는 틈을 노려서 오다니.
말도 안 돼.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겠어. 잘 있어.
어, 베스트 파트너.
함부로 잘도 떠드는군. 보나마나 요즘 제일 잘 나가는 아크한테 빌붙으려고 따라다니는 거겠지.
내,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내가 제일 잘 나가.
나선 이 밤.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 제, 제일 잘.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잘 나가.
아, 제, 제, 제일 잘 나가.
자, 아크. 이런 녀석은 상관 말고 저쪽에서 얘기하자.
저쪽에서 얘기할까, 우리?
아, 저, 저기,
글쎄, 괜찮다니까. 이런 녀석은 신경 쓸 필요 없어.
아, 얘 예쁜데, 자세히 보니까.
참나 기가 막혀서.
뭐가?
정의로우신 하운드님께선 너무 바빠서 귀 청소할 시간도 없었나 보군. 남의 말도 제대로 못 알아들으니 말이야.
뭐라고?
이런 이런, 들리셨습니까?
카, 카인 깐죽거리는 거 진짜 최강이네.
네가 들리도록 말했잖아.
이거 실례했군. 다음부턴 들리지 않게 말하도록 노력하지.
카인, 그만 좀 해. 아까부터 계속 무례하게.
<laughs> 이왕 무례하게 군 김에 그 큰 엉덩이나 한.
<laughs>
저기 쉬엔카 씨 일에 관한 얘기를 듣고 싶은데.
벙어리가 됐다.
저,
헤! 또 귀가 안 들리는 모양인데 알기 쉽게 손짓 발짓으로 하는 게 어때? 눈은 보이는 것 같으니까.
<laughs>
제발 이제 두 사람 다 그만 좀 해. 얘기가 진행이 안 되잖아. 쉬엔카 씨도 좀 진정하라고. 그리고 카인, 너도 이제 쉬엔카 씨를 화나게 하는 말은 그만해.
미안해. 내가 너무 흥분했어.
흥, 난 별로 잘못한 거 없는 것 같은데. 뭘 어쨌다고 그러는 거야 도대체?
카인!
치, 알았어, 알았다고 잘못했습니다요. 참나.
일단 마음을 가다듬고 일 얘기부터 해볼까, 쉬엔카 씨?
어, 그래.
너희들 도리안에 대해서 알고 있겠지?
도리안? 도리안 그, 그, 그 사기꾼 녀석 말이야?
아, 알고 말고 우리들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던 녀석인걸.
야, 도리안, 야, 십만 골드 주고 가야지. 아, 이 자식한테 십만 골드의 빚이 있어.
그자는 길드의 매파 쪽 스파이인데 실은 또 다른 얼굴을 갖고 있지.
또 다른 얼굴이라면
또 무슨 일을 저질렀단 말이야?
그래, 그자는 한때 용병단이었던 도적 집단 베놈과 손을 잡고선
도적 집단이랑 손을 잡아?
뇌물을 받고 정보나 필요한 물건들을 빼돌리고 있었어.
어, 이 더러운 자식.
게다가 이번 암살건도 베놈이 한몫 거들었다는군.
어서 오세요. 베놈이,
그랬구나.
베놈이, 음,
완전히 전형적인 악덕 관리였구나.
실은 오래전부터 길드 상층부의 의뢰를 받아 극비리에 베놈의 아지트를 조사하고 있었는데 그곳이 바로 델트리어 서쪽 짐벌산 근방에 있는 엘더 요새라는 걸 알아냈어.
도리안 이거 안 되겠어. 아, 베놈의 근거지가 엘더 요새야.
음, 그런데 우리들은 뭘 하면 되는 거지?
음,
설마 너의 자랑을 들어주는 게 일이라는 건 아니겠지?
카인, 너 또?
원래대로라면 제국군이 베놈을 공격했겠지만 지금은 비상사태가 발생해서 기사단을 포함한 제국의 병사는 모두 움직일 수 없게 됐거든.
어, 비상사태? 지금 비상사태야?
비상사태?
음, 나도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낮엔 자주 안 보이시던 카논 황제까지 요즘 들어선 궁전에만 틀어박혀 회의를 한다는 걸 보면.
무슨 일이지?
어, 대충 무슨 얘긴지 알겠다. 우리가 할 일은 제국군을 대신해서 베놈을 토벌하는 거겠지?
응?
맞아! 도리안이 체포됐으니 베놈 쪽에서도 뭔가 큰일을 꾸밀 거야.
도리안.
그 전에 베놈을 처단하는 게 이번 임무지. 그래서 너, 너희들이 그 일을 도와줬으면 해.
호프만 경한테 인정받은 너희들이라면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방금 망설였어. 카인이랑 일하기 싫어가지고.
보수는 나와 너희들이 오 대 오로 나누는 게 어때?
오 대오. 이쪽은 두 명이라고.
그래, 좋아.
아, 아미. 나서지 마.
자, 출발하려면 우선 준비를 해야겠지? 각자 준비를 마친 후에 서문 앞에서 만나자.
아, 마음에 안 드는데. 육 대 사 정도는 해줘야지.
카인,
왜?
저 애들이 그렇게 말해도 난 너처럼 하운드 일을 대충대충 하는 사람은 신용할 수 없어.
오,
그것만은 잘 기억해둬.
<laughs>
내가 뭘 어쨌길래?
깐죽, 깐죽.
무슨 일이야? 쉬엔카 씨 굉장히 무서운 얼굴을 하고 돌아가던데.
무서운 얼굴? 그 애는 원래 그런 얼굴일걸?
그래?
웃겨.
그런데 말이야, 좀 미안하지만 너희들 먼저 적당히 준비하고 있을래?
어? 왜?
어, 카인은 어쩌려고?
어, 난 좀 나중에 합류할게. 그럼 부탁해.
알겠다. 볼일을 보러 가는 거구나.
아, 잠깐만. 어, 가버렸잖아.
가버렸어.
아, 할 수 없지. 우리끼리라도 준비를 해볼까?
준비를 해볼까? 아, 일행에서 제외됐다. 네, 서쪽이었나? 서쪽. 있다. 시엔카다. 안녕, 쉬엔카. 안녕, 쉬엔카.
어, 너희들만 오니?
아, 카인은 그 똥, 아니, 그 볼일, 볼일 보러 갔어.
응, 카인은 나중에 오겠대.
믿을 만한 구석이 하나도 없다니까. 아마 무서워서 도망친 걸 거야.
뭐? 무섭다고? 내가 있는데 왜 무서워?
어, 그, 그럴 리 없을 거야. 그치?
카인은 꼭 올 거야.
아니, 기다리는 건 시간 낭비야. 빨리 출발하는 게 좋겠어.
쉬엔카. 카인이랑 일하기 싫어가지고, 어휴.
어, 아, 하지만...
그런 건방진 녀석은 없어도 상관없어. 가자.
카인은 이래저래 여자들한테 미움을 받고 있구나.
괜찮을까?
시엔카가 동료가 됐다. 시엔카의 좋은 무기는 얼마쯤 하나요? 파워리스트. 철손톱. 오백 원. 이건 뭐야? 이런 것도 낄 수 있네. 음, 글러브랑 창이랑 막대기 세, 세 개나 낄 수 있네. 이건 뭐지? 어? 이거 뭐야? 스콜피온 창이네? 이거 센가? 일단 감자를 팔고, 그러면은 시엔카 스콜피온 한번 껴보세요. 공격력 팔십. 찌르기 위한 칼끝과 잡아당겨 넘어뜨리기 위한 갈고리 손톱이 설치된 무기? 독까지 묻어있다? 뭔가 되게 좋은 무기구만. 여기 명품샵이야. 시엔카 내가 알고 있는 여기 명품샵에 데려왔다. 어? 얘는 링메일 못 입네. 배틀슈츠, 무도차, 배틀슈츠. 뭐 입지? 이거? 이거 이천팔백 골드.
됐다, 이제 돈 없다. 고고! 레벨업. 오, 이거 두 칸 공격 되네. 오, 쉬엔카도 세네. 오, 좋았어. 스콜피온. 새로 보는 몬스터다. 쉬엔카 레벨업. 쉬엔카를 이렇게 앞으로 할까? 어, 마법 쓴다, 이 녀석들. 어, 쉬엔카 세다. 좋았어. 아, 잘못다. 해독초. 어, 독걸기. 사정거리 한 칸 늘어나니까 졸라 편해. 아, 마법 각인데. 마법, 마법 쓰지 마라!
세이브. 세이브 한 판 하고.